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남자입니다. 오늘은 알토란의 김하진 요리연구가가 만들었던 통두부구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냥 두부를 썰어서 구운 것보다 이렇게 통으로 하니까 비주얼이 어떠세요? 굉장히 먹음직스럽죠? 손님 상차림에 일품 요리로 내놓아도 손색이 없을 정도인데요. 두부 위에 얹은 양념도 상당히 맛있습니다. 자, 그럼 간단한 요리법이니까요. 지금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먼저 두부를 키친타올 등을 이용해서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두부를 기름에 구울 거기 때문에 수분을 충분히 제거해 주세요. 프라이팬에 식용유 3큰술을 둘러주세요. 두부를 구워주는데요. 두부는 6면 전체를 골고루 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다 구워진 두부는 방송에서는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서 기름기를 제거했는데요. 저는 그냥 고소함을 좋아하니까 데치진 않겠습니다. 두부의 3분의 2 정도까지만 약 1cm 간격으로 가로와 세로 칼집을 내주세요. 우리가 카페에서 흔히 먹는 허니브레드 모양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쪽파 두 뿌리 정도를 깨끗이 씻은 후에 잘게 썰어 주시는데요. 파의 매운맛이 싫으신 분들은 찬물에 약 3분에서 5분 정도 담갔다가 빼시면 파 특유의 매운맛은 빠집니다. 홍고추 1개를 잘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고명으로 얹을 깻잎은 동그랗게 말아서 얇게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 고명이기 때문에 집에 있는 무순이나 기타 푸른 채소들을 올리면 좋겠죠? 김은 저는 가위를 이용해서 최대한 가늘게 잘라줬습니다. 양념장을 만들 건데요. 양념장은 양조간장 3스푼과 고춧가루는 굵은 고춧가루를 넣어주세요. 그래야 보기에도 좋습니다. 굵은 고춧가루 1스푼, 다진 마늘 1스푼, 참기름 1스푼, 깨소금 1스푼과 설탕 1스푼, 그리고 썰어놓은 쪽파와 홍고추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진 양념장은 통으로 구운 두부 위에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흐리게 한쪽 방향을 살짝 흘러내리게 해서 포인트를 주시고요. 위에 고명을 얹으시면 완성입니다.